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저희도 캠핑을 다녀왔어요. 여기는 밀양의 알프스 캠핑장이라는 곳이고요. 이번 캠핑 역시 날씨도 다 좋아서 편안하고 즐거웠던 캠핑이었습니다.
기다려. 4개?
텐트 피칭이 끝나고 저희는 늦은 점심을 먹었어요. 목살. 목구멍에서 포장해온 건데 되게 맛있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준비를 하고 넷플릭스를 보려고 했는데 넷플릭스에 볼 게 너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던 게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결국 요즘 핫하다는 검은 태양 몰아보기를 했습니다. 되게 재밌더라고요. 밥 먹고 정리를 하고 왔더니 두부는 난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다친다. 하루 양아처럼 좀 가만히 있어라.
앞에 산책로 산책을 시켜줬어요. 여기가 저희만 다닐 수 있는 곳이라서 편하게 산책하라고 언리시 산책을 했습니다.
두부
보이시나요? 신난 발걸음.
가자.
산책을 하고 올해 첫 불멍을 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안 추워서 불멍하는데 적당히 따뜻한 게 되게 좋았어요. 불멍하다가 씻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두부는 또 난리가 난리가. 이 맛에 빨리 두부 보러 갑니다, 여러분.
지금 두부는 문호가 조짐당하는 걸 관망하고 있어요.
두부야, 니 부른.
왜 관망을 하느냐? 두부는 지금 개피곤한 상태거든요. 눈 보시면 거의 잠이 지금 누워서 자 두부야. 그래서 눕혀줬어요. TV 조금 보다가 오늘도 일찍 잠들었습니다. 굿밤. 아침에 일어나서 두부랑 아침 산책 간단하게 한 바퀴 돌고 와서 아침 먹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침 먹으면서 어제 못 봤던 검은 태양을 마저 봤고요.
두부야.
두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런지 피곤한가 봐요. 계속 또 아침에 또 졸더라고요. 해가 중천인데. 밥 먹고 또 산책하고 해먹에 오랜만에 누워봤어요. 해먹은 역시나 너무나 편한 것. 그렇게 좀 쉬다가 강가에 물수제비 하러 왔어요. 어릴 때는 되게 쉬웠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하려니까 되게 어렵네요, 여러분. 두부는 여전히 귀엽고요. 그쵸?
재밌게 놀았어. 산책 잘하고 왔어.
하루네 엄마가 저랑 하루 아빠 돌 찾는 모습 보고 뒤에서 몸만 컸지 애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되게 웃겼어요.
두부야.
Er det meg, eller lukter det litt røyk her?
Han derre snåle naboen vår her, fra campingvognen, var innom.
Her?
Det er jævlig ekkelt at han røyker så mye, egentlig.
오후에 하루네 지인분께서 잠깐 들른다고 하셔서 늦은 점심 준비를 했습니다. 맞다, 이거 많이 DM으로 여쭤보시고 하시던데 이거는 다 재료 준비해서 간 거라서 밀키트가 아니에요. 따로 그래서 어디서 판다고 말씀을 드리기가. 이거는 모둠꼬지라서 아마 마트에 팔 겁니다. 두부랑 하루는 저렇게 가까이에서 직관하면서 그저 한 입 줄 거라는 희망에 부풀어 있는 표정. 식사 준비를 다 끝내고 자리도 세팅을 하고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남은 장작이랑 오늘 새로 산 장작이랑 해서 불멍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되게 빨리 가더라고요. 두부 저러고 보니 너무 귀여워서 사진 찍었더니 그런 거 하지 말고 자기나 만지라면서 저 손 모양 존기땡. 두부 배 쓰담쓰담 해주면서 마사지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두부는 잠에 빠졌습니다. 발을 만져도 귀를 만져도 젤리를 만져도 꿀잠 중이네요, 두부는. 이렇게 불멍을 하다가 텐트로 들어와서 씻고 바로 잠들었기 때문에 이튿날 저녁 영상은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새근새근 잘 자는 우리 두부. 아침에 제가 좀 늦게 일어났더니 두부랑 하루가 저렇게 엎드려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나갈 거야? 잠깐만 있어, 둘이. 좀 이따가 나가자. 마지막 아침을 먹고 이제 부산으로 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날도 역시 날씨가 다 했습니다. 엄청 좋죠. 저희는 이만 부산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